이거 너무 포인트 귀엽다.
안 썩겠지?
정원이 있으면 정원에다가 이렇게 두고 싶은.
화분 꽃이랑 같이.
어, 진짜 귀엽다.
색감이 예쁘다. 뭔가 화, 화분.
어, 이 모양도 되게 뭔가 살짝 투박한 느낌이 더 귀여워.
어. 음. 여기 과일 담아서 먹으면 좋겠다.
귤 담고 싶다. 이거 배.
어, 어.
서양 배.
따라와.
중앙에 있어. 그쵸?
어,
어, 이것도 작품 같아.
얘는 57 그런가 봐. 작품 같다.
감성이 되게 귀여운데? 이게 안 담겨.
응. 숟가락인가?
예쁘다. 이거 너무 신기해. 저 와인잔에, 와인잔에 저렇게 뭔가 있어.
어.
꽃, 아.
어, 아무데나 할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어, 이렇게,
그냥 우연치 않게 접시에 이렇게
장면을.
아.
정리하시다가 어, 괜찮다고 이렇게.
어, 아이디어다.
어, 이렇게 구멍 뚫려 있네, 위에.
약간 인센스.
맞아.
음. 있잖아.
음,
어, 약간 그리스 로마 신화 나오는 그런 잔 같아. 어, 너무, 너무 예쁘다, 이건. 너무 예쁘다.
어, 그냥 조금 아픈 건데.
빨리
요거는 38,000원이에요. 그래서 벨기에에서 다 수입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음.
다 mouth blower로 디자인한 제품이라서 약간 칼라 느낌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기포 들어간 느낌.
입으로 불어서 이런 거?
네네네. 기포 들어간 느낌 자체가 다
와,
음.
디자인 되고 있는.
음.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이거 진짜 좋아.
배송은 받아야 되는데.
이거 봐.
그러네.
도마, 도마인데 유리 도마인가 봐.
근데 잘못하면 깨지는 거 아니야?
그치? 깨지겠지, 잘못하면은? 근데 되게 단단해.
응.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작은 식물들 해가지고 명함 가져가셔도 돼요.
명함도 예쁘다. 네. 명함. 귀여워. 이거 봐. 아, 마우스.
애들이 물고 빨아도 괜찮아요.
어, 진짜 귀엽다.
이건 색상동이고 요거는 이제 발레리노고 뭐 이렇게 다 각자 이렇게 이것도 있어요. 요거는 덴마크 브랜드고요.
아.
미쳤다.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되게 감, 되게 감성감성하다.
내가 만세.
오,
여기 말렸어.
귀여워.
약간 말포이 닮아서.
어.
오, 가방도 뭔가 되게, 가방도 되게 에코에코하다. 그치? 이거 약간 비닐 그런 소재인데.
그러게. 그러네.
하시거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면 드리고 있어요. 다 주는 거예요?
아.
와, 와 느낌 봐.
약간 유, 약간 올록, 올록볼록해.
와, 어, 예쁘다. 음.
어, 이런 것도 처음 본다.
근데 너무 맑아 보여서 너무 예뻐.
이거 기술인데, 이것도, 그치? 한국적이야.
맞아. 색깔도 이거 다 진짜 다 수작업이잖아. 그린 거.
그니까, 이거 진짜 이거 다 만들고, 이거 수작업 일일이 하나하나.
6만 원. 야, 나 여기다 냉면 먹고 싶어.
와, 냉면이 더 어울려.
빙수, 빙수. 어, 냉면.
냉면. 김치, 동치미, 국- 동치미 국수 어울리겠다.
아, 말하지 마, 배고파. 모양이랑.
아, 이거.
36,000원이면 진짜. 네.
네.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어른들한테 선물하기 좋을 것 같지 않아?
진짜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우리 엄마 너무 좋아하겠다. 그치? 한솔아, 이런 거 너네 어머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집에 아, 진짜 이쁘다. 야,
어, 진짜 예쁘다. 야, 커피랑 약간 차, 차 이런 거 먹어도 어울리겠다.
모양이 너무 귀엽지 않냐? 심지어 여기 들어온 것 같고.
예쁘다.
이런 대비도 너무 예뻐.
응, 응.
블루베리.
예쁘다. 응. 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포인트로 더, 난 이게 더 예쁘고 이렇게 뚫린 게 더 예쁘다. 아, 예쁜. 저거 원형, 아, 원형이 이거구나.
앉아도 되나?
이렇게, 요, 요런, 앉아야 돼.
앉아도 돼.
이런 디테일이 예쁘다.
어. 나 엉덩이, 내 엉덩이 담을 수 있는 큰 크기야.
중간에 선반 제거하면 이렇게 와인도 교환 가능.
귀여워. 네? 안 다쳐. 어, 미쳤다.
얘냐?
아, 음,
네.
5천 원 정도 나와요. 월 5천 원 정도.
월 5천 원?
오, 월 5천 원이요?
음,
상식 켜놔도요?
네, 상시 켜놓은 상태에 5천 원이에요.
아.
음악까지 돼.
어, 기능은 다 동일하고 저거는 캔 모양이고 이거는.
너무 귀여워. 요 분위기랑.
그러니까 소재들이 따로 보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잘 어울리게 뭔가 다 섞였어.
그치? 이런 게 약간 이런 컬러감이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잘 어울리네.
응, 응. 유리랑도 뭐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러게.
이렇게 DP 되게 잘했다.
어,
음, 맞아.
뭔가 식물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숟가락. 이렇게 장식용인가?
너무 장식 아니야, 근데 실용, 응.
그치. 이렇게.
뭐야?
이게 더 빛 받으니까 더 예쁘다.
네, 이거 가격표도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거 안에는 유광이고 밖에는 무광이라서 더 예뻐.
진짜 세련됐다.
그냥 컬러만 잘했는데 되게 인기 많이.
음.
그러니까 형태가 예뻐가지고.
모아져 있어서 이뻐.
응.
맞아, 맞아. 너무 예쁘다.
그 심슨 컬러인데? 사람 많이 왔어요.
근데 약간 사용할 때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
음.
감수하고 어, 어.
그냥. 진짜
음, 이, 이게 약간 포인트가 좋다. 이, 이거 그거거든.
응.
파스텔, 크레용.
아, 그래?
저런 게 있어서.
아니야? 아니지, 그냥 컨셉이지.
색연필? 어, 이런 제 질감. 이건 약간 쉬워. 드레스.
센스.
패키징 예쁘다.
어. 네이비와 금박이.
뭔가,
그거는 저희 작가님이 직접 다 페인팅한 접시예요.
어, 맞네.
그래서 접시마다 그림이 다 네네.
아, 다 달라. 핸드메이드니까.
앞쪽에 있는 인센스 홀더도 다 직접 드로잉하신 거예요.
음, 오빠 패키지 너무 예쁘다.
어.
패키지도 작가님이 직접 한 디자인이에요.
오, 대박.
이게 요번에 나온 시리즈죠?
아, 예, 새로 나온.
네.
음. 저거 발매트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You find.
어. 너 콩 발바닥으로 밟고 싶어.
<laughs>
한설아.
어, 나 앞머리 이렇게 어때요, 왜? 어, 나 앞머리 왜 이래?
야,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빗질해서 13억에 팔리냐고.
이게 네이밍이지 뭐.
근데 이 사람 가치가 높은 거지. 돈이 돈이 인기 있겠지.
와, 13억.
왜? 뭐 알아, 이 사람이? 설명해 줄 수 있어?
아니, 그런 건 없는데, 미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없는데? 아, 오케이.
업계에서는.
어, 랭킹 1위야, 랭킹 1위.
패브릭은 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만든 리사이클링 원단이에요.
우와.
힐링 의류 그런 건가 봐.
음, 아주 좋은 트렌드인 것 같아요.
무브먼트.
무브먼트 프로젝트?
아,
아, 되게 아트적이다.
음.
네, 베이스.
네, 전기 콘센트 꼽아 쓰신 제품이에요.
아, 너무 완전 팝하다.
아,
진짜 이거는 어디 무슨
위에 나올 것
어, 너무, 너무 좋다.
의류 매장에서 이런 거 써도 되겠다. 이거 이거.
응.
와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I love us. 저거, 그거.
음. 다이소만 갖고 싶었는데.
정말 신기하다.
진짜 비싸. 28,000원.
근데 비쌀 것 같아.
음,
음.
예쁘다. 어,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않아? 이런 패턴 예쁘다. 어, 이런 것도 예쁘다. 응.
아니,
음,
응?
혹시 저기 벽에 걸려 있는 건 얼마예요?
곰돌이.
거리에서 규민을 찍었다는 건 완전 정말 놀려주기 위해서
여기 컵 이거 유명하잖아.
맞아.
아니 그래도 아는 척이라도 한번 하지 어떻게 그냥 몇 명이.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과, 과일.
모던하우스 느낌.
여기서 그런 거 먹으면 동심이 채워줄 것 같다.
그래서 괜히 샀어. 울랄라.
아, 소품도 귀여워.
예쁘다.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양이 포인트다, 여기서.
어, 자꾸 손도 다 와.
이거 봐, 이거. 이게 뭐, 이거 뭐야? 고기 같은 거네.
뭐야, 이거?
약간, 어,
플레이트?
어, 야, 진짜 멋있다.
플레이트. 음식 이렇게 따따따따따따.
고급스럽다.
겁나 있어 보인다, 이거.
진짜.
그거 LG 같은데.
어? 와.
와, 멋있네. 정말?
하지 마.
너무 제대로 할 것 같은데?
어, 저기 차에 누울 것 같아.
아니야. 야, 나도
자, 해, 지금 해. 잠깐만.
야야야야야. 만지지 마.
망했.
다가 돌도 말아서, 어, 다른 데서 노는 거.
아, 근데 이거 잘 잊어버리겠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도. 너무 귀엽다, 근데.
어. 야, 이건 앞으로 가야 돼. 물 있어.
진짜?
아, 여기 있었구나. 우리 옆으로.
와.
그 옛날부터 카페였어.
어, 진짜?
저, 거기서 전시했었거든.
언니가?
아니, 여기 브랜드. 이 가구
어, 그래서
아.
브랜드.
유명했었나?
좀 뭔가 셀렉터리가 좀
음. <laughs> 우와. 액자가 택, 오. 그림이야, 그림. 그림이야, 진짜, 이거.
어, 오히려 캔버스래.
어. 어, 저런 거.
뭐, 잠시만요. 원하는 이제 내려갔다가 이제 메모를 누르고 뭐 2번을 누르면은 예를 들어 이렇게 올라가다가 예를 들어 2번을 눌렀다.
응. 아, 기억하는 거야. 아,
2번 누르면 다시 2번에 세팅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억, 기억값을 입력, 입력하는 거예요?
아, 이거 괜찮네.
네, 맞아요.
색깔 봐. 어린이, 애기들 방에 두면 좋겠다.
음, 나도 예쁘다.
아.
아, 여름 컬 예쁘다.
레이어, 레이어. 귀여워. 양털 같아.
야, 저 구름 같아.
귀엽네.
그니까.
근데,
왜, 왜 그러지?
와, 만져봐.
이, 이거를,
왜 피아노 이거를?
여기는 타월 브랜드야.
와우.
근데 이런 식으로 디자인한 거 예쁘다.
음.
그러게.
어, 신기하다.
어.
이게 버즈지?
어.
버즈.
얘 모르겠어.
이불 갖고 싶네.
나 찍어줘.
어, 이불 너무 예쁘다.
어떻게 찍어야 돼?
한소리가 찍어줘.
어, 이유르다.
귀여워. 왔다 갔다 해, 풍선.
도도를 좀 잡자. 그래, 야, 어. 잘 버티네.
너무 예쁘다. 이거 꽃 색깔도 되게 잘했다.
그니까.
라벤더 너무 예쁘다. 데이지지, 이거.
우리는 이거 우리는.
나도 넘버 57.